안녕하세요. 신다빈 프로입니다. 어, 제가 오늘 준비한 레슨 내용은 이제 많은 분들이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헷갈려도 하시고 어떻게 해야 되지? 라는 고민을 많이 하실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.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보통 저희 제 회원님들만 봐도 처음에 오실 때 아크를 크게 만든다고 막 이렇게 백스윙을 올리고 막 팔로스도 이렇게 가려고 하세요. 근데 뭐 아크를 크게 하려고까지는 좋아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저희가 이제 클럽마다 길이가 다르잖아요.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이 당연히 백스윙 같은 양의 백스윙을 올려도 이 크기라는 게 다를 거예요. 클럽 길이 때문에. 근데 이 클럽 길이가 어차피 달라서 아크가 커지고 작아지고 하는 건데 이거를 짧은 클럽, 특히 짧은 클럽을 아크를 크게 한다고 막 이렇게 올리세요. 그러면 이렇게 올렸을 때 자, 아크가 커지는 느낌은 들 수 있어요. 근데 저희의 팔은, 클럽은 이 간격이 제한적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팔을 길게, 아크를 크게 이렇게 올렸을 때는 스윙이 늘어질 수 있는 부분도 참고를 하셔야 돼요. <laughs> 네, 왜 그러냐면, 자, 분명히 저희가 처음에 배울 때 엘 투 엘을 기본적으로 배우죠. 이 세 시에서 아홉 시 스윙을. 근데 이제 이걸 하는 이유도 내 몸 안에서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스윙을 하고자 처음에 배우는 건데, 이걸 아크를 크게 한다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 팔꿈치가 접히지 않아요. 그러면 스윙이 늘어지게 돼요. 이렇게. 그렇게 되면서 오히려 캐스팅이 더 빨리 될 수밖에 없는 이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아크를 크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왼쪽 손을 잡아주세요. 연습 방법이에요. 이렇게 왼손을 잡아주고 오른손을 그립 밑으로 이렇게 잡아줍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뭐 이렇게 양쪽 쭉 펴고 하실 필요 없어요. 편안하게 이렇게 잡고, 자, 왼팔은 살짝 펴줄게요. 왼팔은 살짝 펴주고 오른팔은 바로 접힐 겁니다. 네, 백스윙 모양은 이런 백스윙이 가장 이상적일 거예요. 근데 이제 이거를 이 느낌으로 말하자면 지금 아크를 크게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느낌으로 올리는 거거든요. 그럼 이렇게 하면 공을 맞추기가 되게 어렵죠, 오히려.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 팔꿈치가 바로 접혀야 됩니다. 접혀서 이 접히다 보면 이 헤드의 아크가 커져야 되는데 팔의 아크가 커진다고 해서 이 공에 영향을 많이 미치진 않아요. 아크를 크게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부터 아크를 크게 하지 마시고 오른쪽 팔꿈치를 좀 접는 연습을 해보세요. 이렇게 해야 클럽의 헤드 무게도 잘 느끼고 스윙이 이 길을 따라서 다니기가 쉬운데, 너무 아크를 이제 크게 하려고 크게 크게만 하다 보면은 크게는 되는 느낌이 있어도 공의 컨택은 잘 나오지 않는다라는 걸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너무 아크를 크게 만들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공의 컨택이 안 나오고 미스 샷이 많이 발생을 할 수 있으니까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 연습을 해보신다면 충분히 헤드 무게도 느끼고 타구감도 느낄 수 있는 이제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준비한 레슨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